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앤트맨의 주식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개미 주식 투자자 앤트맨이고요. 오늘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강하게 움직이는 특징 종목들 위주로 기술적 분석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코스피가 이천삼백 포인트를 네, 넘어섰는데요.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굉장히, 어, 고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팔백사십칠 포인트로 오늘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 지금 코스피의 차트를 잠깐 보게 되면은 과거에 고점이었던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여기를 강하게, 어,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기존에 고점 자리였던 요 자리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어, 조금 더 상승을 한다라고 가정하면은 네, 이천삼백오십 포인트까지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정도에서 한번 또, 음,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을 돌파를 할지 아니면, 어, 이 부분에서 윗꼬리를 달고 주가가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일지 한번 지켜보는, 어, 그런 관점에서 코스피 시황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주식 투자에, 어, 좀 자신만의 그런 포트폴리오가 있는 부분을, 어, 좀 비교해 보시면서 어쨌든 전체적인 증시가 올라가야 내 종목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상승하는 종목 중에 특징, 어, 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군으로 제가 좀 뽑아보는데, 어, 아이진이라는 종목이 좀 눈에 띄었어요. 어, 해당 종목은 바이오 관련 종목이고요. 오늘 주가가 상승했던 이유를 한번 살펴보니까 한미약품 일조 원대 기술 수출 소식 등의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곳에서 같이 상승을 했다, 이런 뉴스가 나는데, 어, 한미약품하고 정확한 연관성은 있어 보이진 않는데, 어, 아이진이라는 그런 회사가 같은 바이오 업종이 상승하는 것에 힘입어서 같이 올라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최-, 최근에 코로나십구 관련으로 인해서 뭐 백신 이슈도 있고, 뭐 어쨌든 간에 이런 세력들이 해당 종목을 좀 들어 올리면서 시장에 좀 관심을 주게 만드는, 어, 그런 현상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진이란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기업 개요를 살펴보게 되면은, 네, 이렇게 보시면 이천 년에 설립이 돼서 뭐 신약 연구 개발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벤처 기업이라고 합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코넥스에 상장을 했다가 뭐 기술 특례, 특례로 인해서 코스닥으로 상장을 했는데, 음, 매출 실적이 굉장히 좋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재무 추이를 보시게 되면은 아이진이라는 종목은 단 한 번도, 어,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에서 수익을 낸 경우가 단 한 차례도 없기 때문에, 물론 이런 바이오 업종이라서, 어, 재무제표가 굉장히 좀 많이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네, 바이오 업종에서도 재무가 좀 상당히 조-, 좋으면서 매출도 잘 내고 이런 회사들이, 어, 저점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좀 상승한다라고 하면 재무가 안 좋은 회사보다는 좀 좋겠죠. 일단 재무 상태는 좀 그렇게 좋지 않고, 네, 주가상의 차트상에서는 봤을 때 좀 뭔가, 어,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 부분을 강하게 돌파한 모습이, 네, 이 모습이 좀 굉장히 좀 눈에 띄었습니다. 추세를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추세를 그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어, 과거의 고점, 네, 고점을 연결하는 이런 하락 추세를 최근에 이렇게 돌파하면서, 어, 변곡점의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재무 상태가 안 좋으니까, 어, 장기 투자를 생각하기보다, 어, 최소한 단타로만 접근하시는 것이, 어, 옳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진이라는 종목을 내일 단타로 한번, 어, 소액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하고요. 그럼 만약에 아이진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네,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좀 옳아 보이는가, 어, 그런 부분에서 일단 일봉상에서 아이진의 어, 좀 의미 있는 자리, 그러니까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는 그런 자리를 보게 되면은, 네, 여기 만 삼천오백 원 자리가 있고요. 좀 위에, 살짝 위에를 그어본다라고 하면 뭐 대략 한 만 오천 원 정도? 네, 요 정도 자리가 지지와 저항의 역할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내려온다라고 하면 매수의 관점으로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으니까, 어, 내일 좀 조정을 주는지 한번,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분봉상에서 한번 보게 되면은 해당 종목의 매수 타점을, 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제 만 이천칠백 원 정도 자리가 매수하기에는 적당한 자리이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이렇게 한번 시가에 상승하고 여기서 조정을 주고 나서 이렇게 딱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여기 자리에서 한번 지지를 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최대한, 어, 낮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만이 승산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윗자리에서 매수를 해, 하기보다 최대한 주가가 좀 낮게 떨어질 때, 어, 주가를 좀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좀 옳은 승산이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어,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이 만 삼천오백 원에서부터 네, 분봉상에서 보시는 이 만 이천칠백 원 정도 자리, 네, 그 정도 자리가 내려온다고 하면 매수를 해보고, 내려오지 않으면 그냥 매수 안하고 보내주는, 어, 그런 전략으로 한번 아이진이라는 종목 내일 매수의 접근으로 한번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어, 매수할 종목을 찾으시는 분이 있거나 뭐 오늘 강하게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아이진이라는 종목 한번 살펴봐 주시고, 매수가 가능한 자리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칠백 원 자리가 되니까 요 자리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매수의 관점으로 단타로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이진이라는 종목 기술적 분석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다음 종목으로 SK이노베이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K이노베이션 오늘 거래량이, 어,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어, 지금 보시면은 최근 거래량 중에 가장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오늘 장대 양봉과 거래량을 동파해서 굉장히 좀 주가가 많이, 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거래량 오늘 육백만 주 터졌고요. 거래 대금만 하더라도 네, 구천구십억입니다. 구천. 네, 구천억 정도. 굉장히 조금 이렇게 뭔가 흐름 자체가, 어, 오늘 요런 양봉이 좀 이런 변곡점이라고 생각이 충분히 될 만한 그런 자리로 보이고요. 지금 과거에 차트를 보시면서 이렇게, 어, 최고점이었던 이십이만 칠천 원짜리까지 상승을 하고 주가가 쭉 빠졌는데, 네, 요렇게 보시면은 추세를 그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추세인데, 네, 추세를 강력하게 오늘 이렇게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잘 알고 있는 그런 우량주잖아요. 그래서 우량주고 실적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준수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있, 있기 때문에, 근데 올해 일 분기에 와서는 좀 실적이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왔네요, 여러분. 어, 과거에는 좀 실적이 잘 나왔는데 올해 일 분기에, 어, 좀 실적 쪽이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오고 있고, 근데 이런 부분에서, 어, 재무 상태가 나쁘다고 판단하기엔 좀 어려워요. 일 분기 때는 코로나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런 또 정유주 굉장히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오늘 요렇게, 어, 강하게 양봉이 나온 부분이, 어, 단기적으로 투자했을 때도 충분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주가가 좀 만약에 상승한다라고 하면 기존의 고점이었던 여기 이제 십육만 천 원 정도 자리, 네, 이 자리까지도 한번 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될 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어, 내일도 만약에 갭을 띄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양봉 자체가 오늘 꽉 찬 양봉이에요. 어, 윗꼬리를 달지 않고 꽉 찬 양봉이기 때문에 내일도 아마 갭 상승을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SK이노베이션은 일봉상에서 좀 의미하는 자리가 십사만 원 정도 자리가 굉장히 좀 좋은 자리로 보이는데, 지금 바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기까지는 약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형주 같은 경우는 급등을 하면서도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 만에 급락이 나오지 않고 좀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 한번 조정을 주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과거에 이렇게 보시면은 오월 달에도 이렇게 양봉의 힘을 크게 보여주고 나서, 어, 수차례 이렇게 양봉이 올라가는 흐름에서 이렇게 한번 툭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SK이노베이션 십사만 원 정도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주가가 좀 만약에 조정을 주는 자리가 온다라고 하면, 어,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어, 아마 이게 내일이나 뭐 이번 주 내에 이렇게 십사만 원짜리까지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적어도 한 십 거래일에서 십오, 십오 일 거, 이후에 좀 주가의 조정이 좀 나올 때, 어, 십사만 원짜리를 터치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SK이노베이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십사만 원까지 기다리시기가 조금 내려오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되면은 이 십사만 구천 원부터 십사만 원까지 이렇게 내려올 때, 네, 분할 매수로 해서 이렇게, 어, 삼 차 분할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십사만 구천 원에 한번 사고, 네, 십사만 사천 원에 한번 사고, 십사만 원에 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로 분할로 해서 매수를 하시면, 어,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십사만 구천 원 자리에도, 어, 과거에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역할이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땐 십사만 구천 원에서 십사만 원까지, 어, 요렇게, 어, 흐름을 보고 나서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해 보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SK이노베이션의 매수 관점을 정리를 해보면은 매수는 분할 매수가 좋을 듯 하면서, 네, 일 차 매수는 전체 내가 해당 종목을 매수하려고 하는 매수 비중의 이십오 퍼센트만 매수를 하고, 네, 이 차 매수에 또 이십오 퍼센트, 삼 차 매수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게 제, 이제 투자하시는 사람들의 이 한 종목에 내가, 어, 전체적인 그 비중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비중 백 퍼센트를 요렇게 일 차와 이 차와 삼 차로 나눠가지고, 어, 매수를 하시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SK이노베이션이 괜찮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매수하시면 나중에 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만약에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십육만 오천 원, 네, 이런 자리까지, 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비-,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네, 요 자리에 여기 매물대에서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뭐 혹은 정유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매수 타점 확인하셔가지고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제넨바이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도 바이오 관련 업종이고요. 뭐 재무는 뭐 보나마나 안 좋겠죠. 네, 재무는 당연히 안 좋네요. 확실히 바이오 업종에 투자를 하실 때는 굉장히 좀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는 바이오 업종에는 절대로 장기 투자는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 이런 바이오 업종은 테마성에 의해서 주가가 급등락이 되기 때문에, 어, 단타로만 접근하시는 것이 맞아요. 음, 물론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열 개 바이오 업종 중에서 가장 탄탄한 기업으로 꼽을 수 있으면 거의 한 개도 될까 말까 하니까, 어, 대박을 치면서 장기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것은 오히려 우량주, 코스피 상위 우량주가 나을 것 같고요. 이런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는, 어, 단타로만 해서 시세 차익에 대한 급등으로, 어, 그렇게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좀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넨바이오 오늘 십칠 퍼센트의 주가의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어, 장중에는 거의 상한가까지 찍고 났다가 이렇게 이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 가장 의미가 있는 지지와 저항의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네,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 자리. 네, 요 자리가 굉장히, 어, 해당 종목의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어, 많이 했던 그런 종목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종목을 고르실 때 차트를 자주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차트를 많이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들에서 지지와 저항의 음, 그런 자리들이 한눈에 좀 보이기 때문에, 어, 차트를 보고 나서 매수를 하는 것과 차트를 보지 않고 매수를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 삼천오십 원 여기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던 이유도 보면은 과거에 이 자리가 저항이 됐던 자리고, 이렇게 보시면 매물대가 있어요. 여기 상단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런, 요런 자리에서 이제 매도 물량을 던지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가 달고 내려온 것이고, 만약에 제넨바이오가 내일 단타로 좀 눌림을 주는 자리가 포착이 된다라고 하면 어, 좀 단기적으로 접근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어, 그런 이유가 보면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고요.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과거에 좀 이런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했던 부분을, 어, 강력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좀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는 요 자리에서 매수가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백구십 원 정도 자리, 네, 요 자리를 매수의 관점으로 좀 보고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네, 요 자리에서 한번, 어, 매수를 해보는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오늘 마지막에도 종가 관리를 하는 걸로 봐서 현재 제넨바이오를 핸들링하고 있는, 어, 그런 세력들이 아직 존재한 것으로 보이고요. 세력들이 주가를 더 끌어올릴지 아니면 약간 조정을 주면서 겁을 확 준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한번 털어내게 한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릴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항상 전제로 까는 것이 나에게 어, 기회를 준다면 그런 전제를 깔고 들어가게 되고, 어, 해당 종목처럼 너무 주가가 좀 많이 상당히, 어, 단기적으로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과거에, 어, 올해 코로나십구 관련으로 주가가 많이 급락했을 때 코스피랑 뭐 코스닥이 급락을 했을 때 육백오 원짜리 종목이 지금 이천칠백 원을 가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상승이 많이 한 그런 종목이라서 너무 윗자리에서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 어, 여기서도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좀 내려오는 구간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 네, 요런 자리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부분, 네, 이천이백구십 원 정도 자리까지 오게 되면은, 어, 제넨바이오, 어, 매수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 비싼 가격에서 상한가 따라잡기나 양봉 매매 하지 마시고 최대한 주가가 낮은 자리까지 조정을 줄 때, 어, 그렇게 좀 기다릴 줄 아는 그 기다림의 여유를 가지고, 어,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제넨바이오 매수가 가능한 자리 이천이백구십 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너무 높은 자리에서 사지 마시고 충분히, 어, 조정을 줄 때까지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제넨바이오까지 네, 오늘의 특징 종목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매수 자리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오늘 상승한 종목 중에 마지막, 네, 오늘 차트 분석해볼 종목은 제노포커스라는 종목입니다.
제노포커스라는 종목은 이천 년에 설립이 되었으며 뭐 산업용 특수효소 개발 생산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합니다. 뭐 미생물을 이용해 가지고 뭐 이런 것들은 좀 만드는 그런 회사인가 봐요. 매출 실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노포커스의 매출은 뭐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가서 영업 적자를 내고 있는 상황이고, 어, 올해도 만약에 영업 적자를 난다라고 하면은 삼 년 연속 영업 적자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위험할 가능성이 좀 있네요. 일단 해당 종목 차트상에서 봤을 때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이는 것 같아서 네, 단기적인 투자로만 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재무 실적이 좋지 않은 그런 기업에서는, 어, 절대로 장기 투자를 하지 마시고, 네, 최근 테마성이나 이슈에 인-, 의한 뭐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올라가는 그런, 어, 좀 이런 시장의 유동성을 통해서 단타로만 접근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제노포커스 오늘 좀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뉴스를 찾아보게 되니까 자체 개발 미생물 유래 항산화 효소, 뭐 미국에서 안전 원료 인정 제도인 뭐 지알에이에스 인증 획득 소식에 상승을 했다. 뭐 어쨌든 뭐 이런 인증 같은 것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오늘 뭐 주가가 뉴스발로 인해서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뉴스를 이제 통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 어쨌든 시장에서 돈이 몰리게 되고, 네, 그런 몰리는 돈에 의해서 과거에 음, 고점 자리였던, 그 즉 지지와 저항의 자리였던 이 칠천 원짜리를 오늘 양봉을 통해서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조정이 나오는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을 때, 어, 오늘의 고점 자리였던 요런 자리까지 한번 재차 재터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주가가 뭐 내일이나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한번 다시 한번 요렇게, 어, 오늘의 고점 자리를 재터치하는 요 자리에서 매도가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 나이스한 그런 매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노포커스를 어디서 매수를 하는 것이 제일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일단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는 이 칠천 원짜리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로 보이는데, 어, 오늘 뭐 주가가 상승하면서 뚫어줬던 그런 고점이겠죠. 그래서 칠천 원짜리까지 기다릴지 한번 분봉상에서 해당 종목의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네, 제노포커스의 분봉 차트를 보니까 네, 정확한 매수 타점으로 보이는 자리는 이 칠천이백 원짜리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이 자리에서 네, 여러 차례, 어, 매물대 지지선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제가 판단할 때는 제노포커스가 이 칠천이백 원짜리에 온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자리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내일, 어, 오전이나 뭐 오후나 뭐 모레가 됐건 이번 주 중에 칠천이백 원을 한번 터치를 해줄 수도 있으니까, 어, 제노포커스 칠천이백 원에 예약 매수 또는, 어, 장중에 상황을 보게 되면서 네, 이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편하게 예약 매수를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칠천이백 원에 예약 매수를 걸어뒀고요. 만약에 이제 이 자리에서 주가가 이렇게 툭 한번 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한번 살려보면서 제노포커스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봉상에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어, 막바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쭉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과거에, 어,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줬던 칠천이백 원짜리, 네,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차트를 좀 길게 보더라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좀 칠천이백 원짜리에서, 어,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요런, 네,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근거로 해서 네, 칠천이백 원에 떨어지면, 어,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총, 어, 네 종목 관련해서 기술적 분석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모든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좋겠지만, 어, 제가 영상을 찍는 종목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승하는 종목들 위주로, 어, 영상을 좀 찍고 있기 때문에, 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종목들도 한번 보시고, 어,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종목과, 어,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맞는 경우도 있고 틀린 경우도 있을 텐데, 어, 일단 종목 자체보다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됐다면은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앤트맨이었습니다.